자, 이제 운전석에 앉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차량 전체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석에 앉으니까 운전석에 카바도 아주 부드럽게 있고, 저도 오랜만에 한번 장갑 한번 껴볼게요. 자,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예. 메인 스위치를 넣고요. 버스에는 키 스위치 외에 메인 스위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전기를 방전되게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두 개의 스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게 메인 스위치입니다. 메인 스위치. 예, 메인 스위치 전기가 되겠죠. 딱 누르면 전체에 전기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이 차량 현재 차량 키로수가 20만 7,542 가리키고 있습니다. 와, 정말 사용을 별로 안 했네. 20만 킬로면은 약 한 1년에 한 3만 킬로? 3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 안 했네. 예, 대형 요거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유튜브 채널 다 감상할 HDMI 모니터입니다. 예, 여기도 HDMI 스위치가 5개짜리로 분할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 뒤에 백카메라 모니터 아주 선명하게 뒷부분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. 여기에는 CD를 꼽을 수 있는 장치고, 여기에 MPS 프로페셔널 오디오 믹스, 믹서기입니다. 말 그대로 이 영상 저 영상 전부 다 한 개의 버튼으로 할 수 있도록 노래방, 위성, DVD, 실내 카메라, TV, 마스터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사이드 브레이크, 예, 파킹 브레이크죠. 예, 놓으면 놓고, 예, 이렇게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는 내비게이션, 1 내비게이션, 애플 데크, DVD, 닥스 코리아에서 아주 이 기능이 잘 되어 있는 DVD 플레이어입니다. 또 하나 더, 요게 돌아가면서 요것도 같이 돌아갑니다. 그래서 그것을 믹스가 음향을 서로서로 골고루 분배해 주는 역할을 하겠지요. 자, 여기 요거는 preheater입니다. 여러분들 이 차량이 엔진열을 받으려면은 적어도 30분 정도는 가동을 해야 원활한 엔진열이 나는데, 그것을 추우니까 요거는 preheater를 누르면 바로 여러분 보일러가 가동합니다. 보일러 윙 하는 소리 들리시죠? 요게 보일러 가동합니다. 적당한 온도가 될 때까지 말하자면 경유를 태워서 보일러 가동을 하기 때문에 금방 실내가 깨끗하고 따뜻해집니다. 요게 그런 장치입니다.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에어컨, 뭐 요거 앞에 에어컨, 뒤에 에어컨, 예, 보단장치 있고, 실내등, 요거는 뒤로 밀리는 거를 방지하는 겁니다. 요걸 누르면 뒤로 밀리지 않습니다. 급정거해 놓고 경사로 올라갈 때 요 모달을 누르면 브레이크 페달을 놓아도 뒤로는 안 갑니다. 예, 그런 거 잘 아셔야 되고, 자, 여기는 이제 실내등 조명 스위치, 그 다음에 요것도 실내등, 독서등, 요거는 안개등, 요거는 차량 손님들 탑승할 때 릴링 장치라고 상하단으로 차량을 앞을 들어주고 내려주고 합니다. 예. 여러분들 승객들이 탈 때, 노인들 타기 힘들 때 요걸 내립니다. 앞으로. 예. 요걸 내려주는 장치입니다. 자, 이제 클러치를 밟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전반부에 판넬에 한번 보시죠. 갖가지 조명이 장치들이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ECAS 시스템 해가지고 전부 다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. 어우, 일발 시동. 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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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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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렁. 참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텔레비전 한번 비춰주시죠. 텔레비전 123cm, 50인치에서 1 모자라는 49인치 텔레비전입니다. 요거는 LG전자에서 나온 거 정품 그대로입니다. 자, 이제 요거는 조명장치입니다. 예. 실내에 부드러운 조명을 음악에 따라서 카랑카랑 반짝반짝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입니다. 요거는 나중에 더 한번 켜 보겠습니다. 조명 한번 켜 보겠습니다. 모든 조명은 다 켜겠습니다. 독서등, 안개등까지 다 켜졌고, 자, 따뜻한 물, 찬물 나오는, 따뜻한 물, 찬물 나오는, 예, 온수 공급장치, 냉온수, 컵 홀더, 냉장고. 또 이 장치 한번 또 살펴봅시다. 요거는 안내양 시트입니다. 요렇게 딱 장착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차량이 출고될 때 주문하지 않으면 안 나옵니다. 요거는 등받이입니다. 예. 이렇게 딱 안고 등받이. 자, BX12 자랑하는 배리어, 이런 장치가 달려 있어도 실내 공간이 넉넉한 차량인 줄 아시죠? 212 타시는 분들은 다른 차 못 탑니다. 왜? 넉넉하고 롤링 없이 주행 상태가 좋아서. 이 차량을 몰던 분들도 다른 차 몰면은 뒤가 흔들려서 상당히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배리어, 원목 배리어, 원목 여기 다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블라인드 커튼, 조명 보이시죠? 시트도 여러분들 요거 목 받치라고 딱 요렇게 딱 받치라고 깨끗한 대로 VIP로 쫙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. 바닥 한번, 이 바닥 아닙니다. 원래 출고될 때 이 바닥 아닙니다. 이 바닥 최신형으로 나왔죠. 요거 지금 장착하는데 한 300만원 이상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. 돈 비용도 많이 들고요. 자, 시트 상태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거의 뭐 새거 수준입니다. 여기 비상망치, 탈출망치. 자, 뒷부분에 한번 살펴보십시다. 차량 관리를 얼마나 잘했는지 제가 지금 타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도 참 민망스럽습니다. 자, 뒷면에 우퍼 시스템, 예, 우퍼 시스템. 자, 여기 소화기, 대형 소화기입니다. 예, 대형 소화기. 불 끄고. 자, 이 위에서 한번 보시면은 저 앞에까지 가려면 한참 걸리겠습니다. 자, 위에 선반 서라운드 스피커 4개 장착되어 있습니다. 하단부에 스피커 또 4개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자, 위에 파노라마 조명. 조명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조명. 예. 바닥 조명이 은은하게 무지개 파노라마 나오지. 이 바닥 진짜 깨끗하게 집안 거실 같은 느낌이 딱 듭니다. 자, 무대 조명, 위에 조명이 잘 되어 있네. 보세요. 깜빡깜빡, 깜빡깜빡, 깜빡깜빡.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예. 이제 이 차량에 대한 내외부를 설명했습니다. 조금 부족한 점이 있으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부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차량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20만 킬로 주행거리밖에 안 되니까 차량이 너무 좋아서 제가 직접 관광 남바 달고 운행했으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. 특히 구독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메모까지 주시면은 저희 전세버스나 매매업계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특히 또 새로 구독해 주신 이세광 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또 이제 본격적인 이 차량 가격이 얼마냐. 아마 출고할 때 이 차량은 1억 8,500 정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부가세 별도. 그럼 약 2억이 되기 넘겠죠. 이 차량이 지금 인테리어 비용만 한 3천만 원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배리어, 바닥, 타일, 옆장 몰딩, 그 다음에 위에 무드 조명, 그 다음에 기타 노래방 기계는 이번에 새거 넣었는데 한 번도 안 틀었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신곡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런 시트 커버까지 어느 한 부속 속속들이 엄청나게 애지중지했던 차니까 그래 하시고, 차량 가격 3분의 1 가격 5,500만원 급매입니다. 감사합니다.